4, 5개월 동안 매번 밖에서 연습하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, 돌핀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첫 출근하는 날, 무인양품에 닦아내는 거 어디 갔지? 찾았습니다. 무인양품에 첫 출근을 하는 날인데요. 사람들이 보시면 프로 일꾼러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왜냐면 뭐 빵집 알바 브이로그 찍고 막 이러니까, 제가 이제 연영과 학생이다 보니까 방학 때 돈을 이렇게 바짝 벌어두지 않으면 학교 이제 개강해서 작품 연습에 들어가면 쓸 돈이 없어요. 그래서 방학 때 진짜 일을 엄청 해놔야 되는데 빵집 알바 이틀만으로는 생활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. 개강이 거의 한 4, 5개월 정도 수업을 하는데 알바자리가 요새 코시국이라서 너무 없는 거예요. 근데 그러다가 겨우 하나 발견해서 면접을 봤는데 붙어가지고 오늘부터 첫 출근을 하게 됐습니다. 걱정되는 게 제가 서비스직은 사실 자신 있거든요. 뭐 영화관에서도 2년 정도 일했고 뭐 낯가림 이런 게 없어서 서비스하는 건 별로 상관없는데 옷을 판매하거나 이렇게 생활품을 판매해 본 적은 처음이라 가지고 제가 일을 좀 잘 해낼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. 와, 진짜 편하다. 저 이렇게 계약서 처음 써봐요. 아주 좋았어요. 옷은 또 뭘 어떻게 입고 가야 되나. 어차피 사 입을 거긴 한데 그래도 심플한 게 가장 좋겠죠? 약간 이거에다가 검정 바지? 어디 보자. 이거에다가 그냥 검정색 바지 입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입고 가면 그냥 무난할 것 같습니다. 아니 2시까지 오라고 했었는데 갑자기 전화하니까 1시까지라는 거예요.
예. 예.
그래가지고 불이 나게 나오느라고.
예, 잘했어요. <laughs> 차 타고 와가지고는 뭐든지 잘 풀릴 때 오늘 하루라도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자, 가세요.
네.
예.
좀 작은 것 같은데. 하루 종일 동영상 강의만 듣느라 뭐 촬영할 시간도 없었고 너무 정신이 없었습니다. 왜냐, 계속 서 있는데 저한테 계산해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요. 시간인지. 여러분, 드디어 퇴근을 하고 집에 다 왔습니다. 첫째 날은 진짜 매장 하루 종일 둘러보라고 하셔가지고 하루 종일 둘러보기만 하고 뭐 특별하게 한 게 없었어요.
하, 오늘도 고생했다. 고생했어.